함께 받을 말씀 요한복음 21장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17절. 신약성경 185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질문 12번째 말씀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이 질문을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질문 시리즈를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무엇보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이 질문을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고 또 우리가 계속 들어야 되는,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계속 들어야 되는 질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게 특히 이제 베드로의 삶을 쭉 살펴봤는데 그 인생이 좀 몇 가지의 신앙의 챕터들이 있는 것들을 좀 보게 돼요. 근데 그게 이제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 좀 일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을 먼저 나눠 보면서 좀 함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베드로의 첫 번째 시작은 좀 의심하는 단계였어요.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베드로의 모습이었습니다. 당시 모든 유대인들은 그 기름 부을 자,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름 부을 자를 하나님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이제 그걸 이제 메시아에 대한 그 갈망이 있었는데, 특별히 이제 그 이스라엘 민족들이 고난을 당할 때는 이 메시아에 대한 그 고대하는 사상이 더 강해졌어요. 그래서 이 고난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이죠. 이 베드로 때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로마의 압제에 있었기 때문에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이제 좀 정치적인 메시아로 좀 많이 오해를 하긴 했지만, 어쨌든 이 메시아 사상이 더 강해졌고, 그래서 누가 과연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일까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초미의 관심사였죠. 그래서 당시에 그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니라고 이제 외쳤던 세례 요한을 보면서 혹시 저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주겠다 약속했던 이 나라를 회복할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아닐까, 메시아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스스로가 나는 아니다. 이제 내 뒤에 올 자가 바로 이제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예수님이 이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왔을 때 이제 세례 요한이 바로 이 사람이 내가 말했던 그 기름 부은 자다라고 이제 증언을 해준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 이제 세례 요한을 따랐던 그 베드로의 형제였던 이제 안드레는 이 세례 요한을 따르다가 이 세례 요한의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르던 이제 안드레가 자기 형 베드로에게 가서 내가 바로 그 기름 부을 자를 내가 만났다. 당신도 와서 그러면서 예수님을 이제 베드로에게 소개하죠. 근데 이제 베드로는 처음부터 예수님을 인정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긴 하지만 그냥 바로 별 없이 그냥 돌아오게 되고요. 그 다음 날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말씀을 증거하시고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그 명령에 또 이제 순종했을 때 그물이 찢어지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게 되죠. 근데 그 기적을 경험하고 나서야 이제 그제서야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의 첫 그 믿음의 모습은 바로 믿는 것이 아니고 이제 의심하는 단계가 좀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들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의심의 단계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의심할 때의 특징이 뭐냐면 맡기지를 않죠. 의심하면 맡기지를 않아요. 지금은 안 그러지만 한 10여 년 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뭐 이렇게 전화가 오면 딱 받아보면 이게 뭐 이게 부동산에서 연락이 많이 왔어요. 어디가 이제 개발 호재가 있는데 투자할 생각이 없냐고. 그래서 뭐 물론 투자할 돈도 없었지만 <laughs> 제가 그 사람을 뭘 믿고 제가 투자를 합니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믿을 수가 없으니까 제가 쉽게 투자하지 못하고 맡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온전히 맡기지 못하는 영역들이 있어요. 그게 뭐 이제 자녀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 건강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아니면 내 삶의 어떤 영역일 수도 있고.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만큼은. 그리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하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이제 베드로의 신앙의 또 챕터는 신앙의 또 절정의 때를 또 경험하죠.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뒤로 이제 베드로의 그 3년간의 이 삶은 아주 놀라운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사역을 경험했던, 지켜봤던 사람이에요. 그 깊고 그 오묘한 말씀을 가장 옆에서 들었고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던 기적들을 경험한 사람이 바로, 바로 이 베드로 아닙니까?
소경이 눈을 뜨는 것을 직접 보았고, 죽은 자가 일어나는 것을 직접 경험해 목격했으며, 또 귀신도 쫓아내기도 했고요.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엘리야와 또 모세와 대화하는 것도 직접 보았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물도 걸었던 사람이잖아요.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던 그 3년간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온 힘과 온 열정을 다해서 예수님을 따랐고, 또 그 결과로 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오는 것을 경험, 한마디로 이제 뭐 요즘으로 말하면 부흥을 경험했던, 그때가 이제 바로 신앙의 절정의 때였습니다. 이때 우리도 이런 신앙의 절정의 때를 경험하잖아요. 은혜 받고 난 다음에 그러면 그때는 모든 게 다 아멘입니다. 모든 게 다 yes고 말씀이 그렇게 달 수가 없고, 참 이게 주변에 다 이게 간증이고 다 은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이 이런 절정의 때를 많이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또 신앙의 이제 베드로의 세 번째 신앙의 챕터는요, 제가 뭘로 정할까 하다가 이제 그 도저히 기도에 집중이 안 될 때가 있어요. 도저히 기도에 집중이 안 될 때. 그때가 언제냐면, 이 베드로가 이제 3년간 예수님과의 공생애 사역을 마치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어떤 생각하냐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조금만 있으면 진짜 이 나라의 왕이 되어서 정말 이 땅을 회복하실 때 나도 역시 수제자니까 1등 공신으로서 뭔가를 해낼 수, 뭔가를 맡을 수 있을지 않을까라는 이런 기대감을 갖게 될 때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럴 때 갑자기 예수님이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내가 이제 고난을 당하게 될 거다. 그리고 내가 곧 죽게 될 거다. 뭐 이런, 지금 다 된 밥에 이 코를 빠뜨리는 <laughs> 이것도 유분수지, 뭐 이상한 말씀을 자꾸 하시는 거예요. 이제 곧 이제 주님이 왕이 될, 조금만 있으면 왕이 되고, 조금만 있으면 다시 진짜 메시아처럼 하나님이 큰 역할을 하실 텐데 자꾸 죽는다는 얘기를 하시고 고난당한다는 얘기를 하시고 제자들 중에 나를 배신할 자가 있을 거라고 얘기하시고 너희들도 다 나를 떠날 거라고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그리고 주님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같이 갔는데 기도를 하는데 도저히 기도에 집중할 수가 없는, 기도가 안 되는 때죠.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대체 주님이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제 완성될 것 같은데, 조금만 있으면 우리가 계획한 대로 다 될 것 같은데 주님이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우리도 이제 신앙생활할 때 이해가 안 되는 때를, 이해가 안 되는 밤을 지나갈 때가 있죠. 우리가 은혜 받고 나면 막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 받고자 하는 뭔가 계획을 막 세우잖아요. 그래서 막 내가 열심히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쓰임 받아야지, 이렇게 해야지, 막 이렇게 막 나름대로의 계획을 짜는데, 근데 그 계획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이것만 되면 진짜 내가 하나님께 열심히 잘 쓰임 받을 것 같은데, 그게 안 돼, 그게. 내가 더 하나님께 쓰임 받을 것 같은데, 이상한 사람을 만나가지고 내가 막 시험 들게 하고 내가 막 좌절하게 되고, 하여간 이게 자꾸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될 때가 있다라는, 꼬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던 방향으로 우리 신앙생활 되면 안 갈 때가, 안 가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기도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기도를 해도 기도가 안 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베드로가 이제 그 신앙의 이제 세 번째 챕터가 바로 그때였어요. 또 네 번째 이 베드로의 챕터는 뭐냐면 이제 낙심의 때였습니다. 낙심의 때. 예. 어떻게 한 번에 이렇게 되지 할 정도로, 예수님이 목요일 밤에 잡히셔서, 하루 종일 밤새도록 고문을 당하시고 그 다음날 금요일 날 이제 오후에 허무 없이 돌아가 버리시거든요. 하루가 채 되지 않아, 24시간 채 되지 않아서 갑자기 그냥 모든 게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함께 하자는 제자들도 다 도망가 버렸죠. 자신도 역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해 버렸죠. 모든 것이 허망하게 마치 한순간에 진한 꿈을 꾼 것처럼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린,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물론 이제 예수님이 부활은 하셨어요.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이제 못자국 난 손도 보여주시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보여주셨지만, 그리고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다시 보자 하시고 휙 떠나버리셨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그 부활의 모습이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그들 열정을 불러일으킬 만큼 그렇게 자극이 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기쁘긴 한데 너무나 궁금한 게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너무나 많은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저렇게 큰 능력을 갖고 계시면서 왜 자신을 죽이려는 자들에게 대항 한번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죽인 권력자들에게 왜 나타나지 않으셨을까? 그리고 왜 도대체 갈릴리에서 다시 보자고 왜 사라지셨을까? 도대체 이제 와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다시금 우리가 시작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수많은 질문들, 풀리지 않은 질문들이 이 베드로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낙심해서 고향으로 돌아가 버리죠. 완전히 모든 기대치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고 자기에게도 실망해 버리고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완전히 낙심하게 되는 이 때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요 그 네 가지 단계 가운데 어느 단계에 여러분 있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요 네 단계에 다 머물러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온전히 내 삶을 맡기지 못하는 의심의 단계인지, 아니면 이제 막 은혜 받아가지고 막 이제 막 신앙의 절정의 그런 단계인지, 아니면 너무 삶의 의문이 많아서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많아서 기도에 집중이 안 되는 단계인지, 아니면 이제는 기대했던 것이 다 무너져서 더 이상 기대할 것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낙심의 단계이든지. 근데 제가 보니까 이런 신앙의 단계들은요, 누구나 다 있는 것 같아요. 누구나 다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이런 과정들이 있기에 오늘 주님의 이 질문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만약 이 과정이 없었다면 주님이 찾아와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이 질문이 아마 베드로에게 그게 쉽게 다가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들을 통과하고 난 뒤에야, 그제서야 예수님이 찾아와서 하셨던 이 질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이 베드로에게 의미 있는 질문이 되고 그 질문에 답할 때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경험하는 모든 그 우리 신앙의 단계들이요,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고 다 어떤 신앙 단계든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은혜 안에서 벗어나지만 말면 돼요. 벗어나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심지어 죄를 짓더라도 이 교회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되고요. 내가 마음이 불편한 것이 있더라도 은혜의 공동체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이 전제는 우리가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또 하나 이 예수님의 이 질문은요, 네가 나를 사랑하냐 이 질문은 회복 그 이상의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 베드로가 이제 완전히 낙심해서 더 이상 뭔가 할 수 없을 때 이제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결국 이제 어부일이라도, 옛날에 했던 어부일이라도 하며 살아야지 하면서 결국 자포자기한 마음으로 이제 고향으로 갈릴리로 돌아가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베드로에게 이 질문을 통해서 이제 베드로를 회복시키시죠. 근데 회복은 시키지만 단순히 회복의 차원의 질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상의 질문이라는 것이죠. 이게 회복한다는 것은 원상복귀를 얘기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이 질문은 단순히 원상복귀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가 나를 사랑하냐 이 질문은요, 단순히 옛날로 돌아가는 원상복귀가 아니라 그 차원을 넘어서 더 성숙의 단계요, 더 성장의, 영적 성장의 단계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이 질문을 통해서 베드로의 삶과 사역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 전까지는 뭔가 사역에 대한 열매를 원했고 뭔가 대단한 것을 원했지만 기적을 바랬고 뭐 사람들이 몰려들고 뭐 이런 것들에 환호했다면, 이제는 이 질문을 통해서 이 베드로는 그의 삶의 방향들이 완전히 바뀌는 걸 보게 돼요. 뭔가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이 가셨던 그 길, 주님의 길을 걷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신앙의 목표는 완벽해지는 게 아니잖아요. 착하게 사는 삶이 우리의 삶의 신앙의 목표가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주님이 가셨던 그 길을 따라가는 것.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허락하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어쩌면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표고 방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길을 가기에 우리는 실패할 수 있고 죄에 빠질 수도 있거든요. 마치 여리고성을 싸워서 이겼지만, 기적으로 이겼지만 그 전투가 있고 난 뒤에 작은 아이성에서 어이없이 실패를 경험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다윗 왕이 정말 가장 깊은 죄의 낭떠러지에 떨어졌던 것처럼 엘리야도 갈멜산 전투에서 영적인 전투에 승리했지만 그러나 결국 낙심해서 로뎀나무에서 죽기만을 요청했던 그 엘리야의 모습처럼, 그리고 노아가 방주에서 홍수 심판에서 승리해놓고 그걸 경험해놓고 결국 술 취해서 벗은 몸으로 수치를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는 주님 앞에 많은 쓰임 받을 수 있고 영적으로 굉장히 충만할 때도 있지만 또 주님 앞에 그 길을 갈 때 여지없이 너무 허무하게 넘어지고 쓰러지고 좌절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그런 연약한 우리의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그 질문을 우리가 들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 그 성도는 정말 회복을 넘어서 주님의 길을 갈 수 있는 정말 행복한 성도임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어떤 상태에 있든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질문하시는 그 질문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그 질문을 다시 한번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쩌면 주님이 우리 베드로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찾아와 주셔서 오늘 이 아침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오늘도 역시 질문하고 계세요. 내 삶이 어떤 뜻인지 간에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간에 그거 상관없이 주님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계속해서 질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내가 신앙의 절정 가운데 있든지 아니면 낙심 가운데 있든지 의심 가운데 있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찾아와서 질문하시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에 이런 믿음으로 반응하시고 그 질문을 따라서 여전히 주님의 길을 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질문하시는 그 질문에 주님의 질문을 오늘 다시 한번 듣고 그 질문에 반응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질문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목적이 완전해지는 삶이 아니라, 평안해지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길을 따라 주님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행복한 사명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나올 때 주 앞에 나오며 감사함을 드리며 또 일천번제로 드리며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드려지는 모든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응답되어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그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아버지 베드로처럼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 질문에 반응하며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주님의 길을 다시 한번 순종하며 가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의 건강을 붙잡아 주시고 오늘 철야예배 가운데 말씀을 인도하실 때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피곤치 않도록 곤비치 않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수험생 자녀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저들에게 아버지 다시 한번 평안한 마음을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저들이 아버지 공부하고 준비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우리 아버지 새에덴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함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먼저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목사님의 온전한 건강 회복을 위해서 또 오늘 철야예배 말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 내 말씀을 통하여 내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질문하신 그 주님의 질문에 다시 한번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분 각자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세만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선한 담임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아침 피곤치 않도록 곤비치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